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지만 다 같은 차량이 아닙니다. 오늘 차량은 추가 옵션 프레스티지급으로 정말 가득하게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많이 선호하시는 삼 점 팔의 개선형인 만큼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만 하더라도 정말 만족하시겠지만 오늘 차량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쁩니다. 로얄 블루의 외장 그리고 실내 크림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이면 옵션, 성능, 디자인까지 정말 모두 다 좋은 오늘의 G 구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의 판매 가격 오늘 차량 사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너무나 저렴한 가성비의 G 구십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큰 장점으로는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라는 건데요. 오늘 차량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 이십일 년 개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구천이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아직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그냥 판매하지 않고요. 오늘 차량 또한 정식 센터에 입고해서 컨디션 점검, 경정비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소모품류까지 다 확인했고 누유 누수 없다라는 점 정말 완벽하게 진단을 받아 놓았기 때문에 차량 상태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겠고요. 중고차 고르실 때 또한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까지 오늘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 용접 문제까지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도 예쁜 오늘 차량, 옵션까지 너무 좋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승차감 좋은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오늘의 G 구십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동 하이 빔 보조까지 지원이 되고 있겠고요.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면부 범퍼나 그릴 모습, 그리고 중앙의 레이더 센서까지 네, 한 군데도 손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면부에는 오늘 차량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기본 내장이 되기 때문에 surround view 모니터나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 전후방 추돌 감지까지 옵션 지원 모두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색상과 외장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로얄 블루의 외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까이 보셨을 때에는 조금 짙은 다크 블루의 색상 느끼실 수 있겠고요. 조금 어두운 톤에서는 또 블랙 바디의 색상으로도 생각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외장을 가지고 있고 실내는 정말 예쁜 크림 베이지 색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색상의 조합까지 너무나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외관 상태에 있어서는 무사고 차량 말씀을 드린 만큼 네, 이렇게 이음새 부분들, 체결 부위들, 단차 부위 전혀 보이지가 않겠고요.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외관에 스톤 칩이 있거나 찍힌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차량 클린카 서비스로 유리막 코팅부터 실내 클리닝, 전체 휠 복원 되어 있습니다. 네, 고객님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휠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 복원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오늘 차량 타이어 tread는 앞쪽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휠 상태도 깨끗하게 휠 복원되어 있고 뒤 타이어 tread 동일하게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잔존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 쪽에 도어 상태, 네, 외장 상태 또한 단차 부분 없고 하단부의 사이드 실까지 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루프나 필러 전혀 손상이 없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정말 예쁜 크림 베이지 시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어 트림 부분 상하단부, 네, 옆쪽 부분에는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가죽 상태 너무나 양호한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 네, 옆쪽에 까질 수 있는 부위가 있지만 까지지 않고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네, 안쪽에 가죽의 꺼짐도 거의 없이 정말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승석이나 앞쪽에 대시보드 그리고 핸들 상태까지 너무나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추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리어 후드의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 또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예쁜 실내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부터 시트 부분에는 퀄팅 나파 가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시트의 디자인부터 가죽 소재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soft closing door 작동하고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네, 이런 식으로 정상 작동 모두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석 도어 트림 또한 상하단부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옆쪽 부분도 안전벨트 끼임 자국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G 구십 차량은 기본 옵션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되기 때문에 안쪽에 음향 옵션 또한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 추가적으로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듀얼 모니터가 되어 있고요. 네, 안쪽에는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후석의 전동 시트, 네, 시트 reclining 시스템부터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넓은 후석을 자랑하는 대형 세단, 그리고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곧바로 후면부 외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도 트렁크 lid부터 하단부의 범퍼, 네, 쿼터 패널까지 단차 부분, 이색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엘이디 테일 램프 또한 네, 트렁크 lid까지 쭉 뻗어져 있어서 정말 웅장함을 뽐내고 있고요. 네, 컨디션 상태도 정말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전동 트렁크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 트렁크 매트 상태 또한 네, 한 군데 찢어짐 없이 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트렁크 플로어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수 상태나 판금 용접 걱정을 많이 하실 테지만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판매하고 있지 않고요. 오늘 차량 판금 용접 부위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계약서 작성 시에는 성능 기록부와 다를 시에 전액 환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성능 점검 정말 완벽하게 해놓았고 정식 센터에서까지 점검을 해놓은 만큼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조수석 부분 또한 외관 상태, 휠부터 외관 상태까지 네, 정말 깨끗하게 체크를 해놓고 상품화를 해놓았고요. 안쪽의 시트 상태 또한 네, 이렇게 운전석과 동일하게끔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승석 부위도 가죽의 터짐이나 오염 없이 깨끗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지만 정말 귀하게 추가 옵션 거의 다 내장이 되어 있겠고요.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개선형 모델로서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가지고 있는 오늘의 G 구십 차량입니다. 네, 하지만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실내 들어가서 더욱 자세하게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정말 예쁜 크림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가득한 옵션 그리고 개선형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는 모델입니다. 바로 기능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차량의 속력이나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핸들 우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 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제어 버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옵션 활성화해 보실 수 있겠고요. 좌측 부분, 네, 크래쉬 패드 쪽에는 주행 보조의 옵션으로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계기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화면에는 이런 식으로 side view 카메라 되고 있습니다. 사각지대 영역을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는 편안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하단부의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구만 구천삼백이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아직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 에이에스에 대한 걱정 전혀 없으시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직접 정식 센터에 오늘 차량 입고를 해서 컨디션 점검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누유, 누수 일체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 판금, 용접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컨디션까지 깨끗하게 점검해 놓은 만큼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오늘의 G 구십으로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는 십이 점 삼 인치 되어 있겠고요. 컨트롤러를 통해서 조작을 하실 수도 있고, 네, 이렇게 풀터치 디스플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네, 이렇게 전후 좌우 surround view 모니터 잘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는 미디어 패널과 풀 오토 공조 시스템 활성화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아래쪽 부분도 기어박스 부분, 네, 컨디션 한 군데도 손상 없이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더 하단부에는 컨트롤러 그리고 삼 단 통풍 열선 시트 모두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기능적으로도 완벽한 차량이지만 디자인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 톤의 리어 후드가 되어 있겠고, 또한 시트 부분에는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쁜 시트 디자인 그리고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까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고, 이런 식으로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까지 되기 때문에 정말 화사한 실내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까지도 정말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오늘의 G 구십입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공간감에 있어서는 G 구십 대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넓은 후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부족함이 없고 owner driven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개선형 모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 일 열도 살펴보셨겠지만 이 열 쪽도 보셨을 때 네, 천정 부분부터 네, 후열의 도어 트림이나 시트 부분 정말 가죽 소재 하나하나 짱짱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armrest 부분까지 네, 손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앉아있는 도어 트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 그리고 하단부, 네, 많이 쓰이는 손잡이 부분도 가죽에 울음이 있거나 베이지에 변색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느끼실 수 있겠고요. 당연히 sunshade 커튼 작동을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윈도우 버튼 작동을 하시게 되면 전동 sunshade 커튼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쪽에 보시게 되면 보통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없는 옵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만큼 후석에서 네, 화면을 살펴보시면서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두 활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중앙 쪽에 다기능 armrest, 네, 이 부분도 옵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네, 이렇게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고, 옆쪽 부분, 네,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는 시트 reclining 시스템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앉아있는 좌석의 전동 시트 부분, 그리고 rest mode, front 시트 조절을 통해서 조금 더 넓은 후석의 공간을 자리를 잡아보실 수 있을 텐데요. 네, 앞쪽 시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후석에서 앞쪽의 시트를 움직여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업무를 보시거나 휴식을 하실 때 조금 더 넓은 공간 이용하실 수 있는 컴포트 패키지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지만 프레스티지급의 옵션을 모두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많이 원하셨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만큼 승차감까지 너무 좋고 예쁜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저렴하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넘어가서 스펙과 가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 이십일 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구천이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오 년 또는 십이만 킬로미터에 대한 신차 보증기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에이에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경정비 모두 봐놓았고요. 누유 누수 점검 모두 해놓은 만큼 오늘 차량 정말 컨디션 점검 아주 완벽하게 해놓았기 때문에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을 만큼 정말 깨끗하게 컨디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유 중이기 때문에 거짓 없이 솔직하게 그대로 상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좋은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다라는 장점 가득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옵션 부분까지도 프레스티지급에 준하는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으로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브이아이피, 네, 컴포트 패키지 되어 있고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옵션적으로도 너무나 좋은 차량, 색감까지 베이지 시트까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오늘의 G 구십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이 선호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또한 출고 시에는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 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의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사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옵션 좋고 성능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G 구십 선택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살펴보시고 가격까지 사천칠백구십만 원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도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